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기간에 에베소에서 사역하던 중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극심한 흉년으로 고통을 겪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때 바울은 자신이 개척한 이방인 교회들에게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한 특별 헌금을 제안합니다. 교회가 교회를 돕는 것은 한 몸의 지체로서 마땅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예루살렘 교회는 복음 전파 초기에 많은 교회를 세우고 전도인을 파송을 했던 모체 교회였지만 지금은 유대인들의 박해와 흉년이라는 이중고를 겪고 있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율법에 따른 구제활동이 있었지만은 그리스도인들은 유대교에서 출교당하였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안타까운 소식을 이방인 교회들에게 알리고 구제 헌금을 제안했습니다. 이때 바울이 머물고 있는 에베소 교회를 비롯하여서 마케도니아 지역의 교회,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베레아 교회 등 마게도니아 교회들이 기쁨으로 이 구제 연보에 동참했습니다. 심지어 헌금을 전달할 대표까지 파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는 달랐습니다. 아가야 지방의 수도이자 상업의 중심지로 부유했던 고린도 교회는 1년 전 바울의 제안에 앞장섰지만은 이런저런 이유를 대며 실행을 미루었습니다. 선한 일에 늑장을 부리고 빠지는 것은 그들의 믿음에 문제가 생겼다는 증거였기에 바울의 마음은 초조했습니다. 바울은 눈물의 편지를 써서 디도에게 전달하게 하며 마게도냐 교회를 본받을 것을 고린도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펼친 고린도 후서라는 성경입니다. 본문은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마게도냐 교회의 본의 모습을 고린도 교회에 들려준다고 말함으로 본문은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은 마게도냐 성도들의 헌신 그 자체를 넘어 그들의 헌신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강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된 신앙은 인간의 어떤 선행도 구원의 근거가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모든 선한 행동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의 결과이자 은혜 받은 성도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마게도냐 교회가 받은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고자 합니다. 마게도냐 교회가 받은 신앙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도 증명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마게도냐 교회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가? 본문은 6가지를 제시를 하는데 그 첫째는 극심한 가난 속에서 풍성한 헌금을 한 교회였습니다. 극심한 가난 속에서 풍성한 연보를 드렸다. 역설의 은혜를 말하지요. 본문 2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고 합니다. 당시 마게도냐 교회는 복음 때문에 그 지역 유대인들에게 경제적, 사회적, 그리고 물리적인 박해를 받고 있었습니다. 또한 로마로부터는 경제적인 수탈을 당했습니다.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그들은 예루살렘 성도들을 돕자는 바울의 제안에 넘치는 기쁨으로 반응했습니다. 그들의 극심한 가난이 도리어 넘치는 헌금을 하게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환난의 시련에서도 넘치는 기쁨을 간직하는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성도들의 특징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박해를 받는데 믿음이 꺼지는 것이 아니라 더 기쁘는 겁니다. 아, 내가 예수 믿는 증거가 이것이구나. 환난의 시련 속에서도 넘치는 기쁨을 간직하는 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특징이라는 말입니다. 또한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풍성한 연보를 드리는 역설적인 삶을 살았다. 이것은 그들이 참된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 증거였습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이처럼 시련 속에 있었지만 기쁨의 풍성함이라는 복음의 순수성을 간직한 교회였습니다. 바울은 지금 이 마게도냐 교회를 통하여서 복음의 순수성을 잃어버린 고린도 교회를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역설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원합니다. 둘째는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헌금한 교회였습니다. 본문 3절은 마게도냐 교회의 헌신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라고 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가장 먼저 헌금을 시작을 했지만은 1년 동안 여러 핑계를 대면서 주춤하며 용두사미의 모습을 보이며 바울의 근심이 되었던 것과는 달리 마게도냐 교회는 사랑의 헌금에 더 권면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힘대로 할 뿐 아니라 어떤 성도들은 힘에 지나도록 헌신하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 모든 것은 강요나 억지가 아니었고 자원하는 기쁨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을 보면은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라고 헌금의 정신을 들려주었습니다. 즐겨내는 헌금이야말로 구원받은 성도의 진정한 모습이라는 말입니다. 참된 효자는 부모가 효를 구하기 전에 자원하여 섬기듯이 참된 사랑은 형제가 궁핍함을 호소하기 전에 먼저 돌아보는 겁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이런 축복의 원리대로 자원하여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힘대로 자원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셋째는 섬기는 일을 하나된 성도의 교제로 이해한 교회였습니다. 섬기는 것을 우리는 하나다. 성도의 교제로 이해했다는 말입니다. 본문 4절은 마게도냐 교회의 간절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라고 했습니다. 예, 3절에 뭐라고 했지요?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4절에는 우리에게 간절히 구했다. 힘에 지나도록 연보를 했는데도 마게도냐 교회들은 우리에게 간절히 구했다. 우리 뭐 부족한 게 없느냐? 힘에 지나도록 연보했는데 그러면서도 하는 말, 우리가 뭐 빠진 거 없느냐? 모자라는 것이 없느냐? 또 우리가 더 해야 될 것이 없느냐? 이런 교회였다 이거죠. 이거는 하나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여기 참여함이라는 헬라말은 코이노니아라는 단어인데 우리가 흔히 쓰는 교제라는 뜻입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가난한 예루살렘 성도들을 돕기 위한 헌금을 하나된 성도의 교제로 이해했습니다. 한 몸으로 이해했다 이거지요. 왼팔이 아프면 오른팔이 가서 도와줍니다. 만져줍니다. 부축해줍니다. 저 예루살렘 교회가 극심한 가난과 핍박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니 저 마게도냐 교회는 그들을 하나로 생각을 하고 도와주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돕는 자의 우월의식이나 받는 자의 열등의식이 존재하는 세상의 구제의 개념과는 전혀 다른 성질의 것입니다. 자, 오른손이 다쳤습니다. 왼손이 가서 치료해 줍니다. 싸매 줍니다. 이때의 오른손이 우월의식을 가집니까? 아니지요. 왼손이 열등의식을 가집니까? 아니지요. 하나다 이거지요. 이것이 세상하고 다른 교회의 공동체, 교제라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교제와 섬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하나님 백성의 단일성을 이렇게 고백한 겁니다. 지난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만의 악한 꾀에 빠져 민족적으로 멸망의 위기에 처했는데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간절한 기도와 결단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을 부림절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부림절에 서로에게 선물을 나누며 구원으로 하나된 공동체임을 고백했듯이 마게도냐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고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되었으니 약한 지체를 돕는 연합과 교제를 그렇게 실천했던 겁니다. 바울은 이 아름다운 코이노니아의 삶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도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연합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하기를 소원합니다. 넷째는 헌금을 하나님의 뜻으로 이해한 교회였습니다.
본문 5절은 헌금한 마게도냐 교회에 그 헌금의 동기가 무엇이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마게도냐 교회의 헌금이 인간적인 동기나 감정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으로 이해했다는 겁니다. 만일 인간적인 동기였다면 많이 헌금한 자는 교만해지고 적게 헌금한 자는 위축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따른 헌금이라면 모두가 자신의 힘대로 했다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이렇게 하면서도 겸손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은 마게도냐 성도들은 헌금하기에 앞서서 먼저 자신을 주님께 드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헌금의 순서입니다. 헌금의 원리입니다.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거기에 따라오는 것이 헌금이라는 말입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먼저 드린 후에 바울의 제안을, 예루살렘 교회를 돕자고 하는 이 제안을 하나님의 뜻으로 인정하고 그 뜻에 따라 기쁨으로 헌금했다는 겁니다. 마게도냐 교회가 받은 이런 은혜의 영적인 원리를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먼저 자신을 주님께 드리고 섬기고 헌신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섯째는 헌금을 하나님의 은혜로 이해한 교회였습니다. 그 시각 관점을 지금 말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무언가를 받는 것을 은혜라고 생각하지요. 그런데 마게도냐 교회의 성도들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약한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하여 헌금하는 그 행위 자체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여겼습니다. 본문 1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들을 알리노니. 그리고 2절과 4절과 6절과 7절에 그들의 헌신을 반복해서 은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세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발생되는 그 영적 시각입니다. 마게도냐 성도들은 환난과 시련의 기쁨 속에서 기뻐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했습니다. 극심한 가난 속에서 풍성한 연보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생각했습니다. 성도를 섬기는 일에 참여하게 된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세상의 가치관을 완전히 뒤집는 그리스도인의 신앙 고백입니다. 돕는 자가 오히려 은혜를 베풀 기회를 얻었다고 감사하는 것 말입니다. 선한 행동과 헌신을 하나님의 은혜로 이해하는 관점이 변화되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직분을 받았다. 봉사를 한다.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겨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마음입니다. 뭘 나한테 이것저것 자꾸 시켜. 응? 보상도 안 하면서. 이건 세속적인 가치관입니다. 뭘 목사님이 나를 자꾸 부려먹어. 그게 세상적인 가치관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 교우들 반주를 하고 성가대를 하고 또 교회 교사를 하고 그것을 하나님께 받은 은혜로 여기시길 축복합니다. 여섯째는 균형 있는 신앙생활을 한 교회였습니다. 본문 7절과 8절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권면합니다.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할지니라. 이 은혜가 뭐지요 지금? 응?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이 은혜가 뭐지요? 헌금하는 거였습니다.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고린도 교회는 믿음이 있었다 이거지요. 말에 능했습니다. 웅변가들이 많았습니다. 지식이 있었습니다. 열정이 있었습니다. 또 전도자에 대한 사랑도 있어요. 그런데 유독 헌금하는 일에는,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는 뒤처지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이 기울어진 신앙에 균형을 잡으라고 권면하면서 마게도냐 교회를 모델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가 1년이나 헌금을 미룬 이유는 그들의 신앙의 균형을 잃어버렸다는 이유입니다. 저 고린도 교회가 균형을 잃어버렸던 결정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회 안에 분쟁과 혼란에 빠진 겁니다. 나름대로 믿음이 있어요. 말도 잘해요. 지식이 있어요. 전도자를 사랑해요. 바로 고린도 교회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남을 돕자고 하는 일에, 저 예루살렘 교회를 도와야 된다는 일에 딱 침묵해 버립니다. 그 이유는 내적인 분쟁과 혼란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에 나온 내용들이지요. 그들은 당파 싸움에 빠졌습니다. 교회가 네 분파가 생겼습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베드로파, 그리스도파. 성적인 부도덕, 교인들 간의 법정 소송, 그리고 우상의 제물, 부활을 부정하는 이런 일들이 생겨버리니 신앙의 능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 다툼과 분쟁이 생기면은 아무리 훌륭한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는 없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선한 일에 집중할 수 없고 소모적인 논쟁으로 힘을 낭비하게 됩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이런 분쟁이 없이 균형 잡힌 신앙생활로 사랑과 헌신을 실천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마게도냐 교회처럼 신앙의 균형을 이룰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영천의 모든 성도님들도 신앙의 균형을 이루고 받은 은혜의 진실함을 증거하는 교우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게도냐 교회가 보여준 헌신은 단순한 기부행위를 넘어 성도의 교제를 실천한 사랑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약한 지체의 궁핍함을 자신들의 아픔으로 여기고 자원하여 도왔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것을 하나님께 받은 은혜다. 이런 좋은 마음, 선한 마음, 돕고 싶은 마음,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 라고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초기 기독교 역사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인디언 마을이었습니다. 이 마을은 척박한 땅에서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겨울을 나는 것이 큰 고통이었습니다. 특히 눈보라가 심할 때는 각 가정이 장작을 구하여 움막을 따뜻하게 하는 그 자체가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 마을에 아름다운 전통이 하나 생겼습니다. 마을 가운데 모두가 알 수 있도록 큰 나눔의 통나무 더미를 만든 겁니다. 날마다 저녁이 되면은 각 집의 가장들은 자신들이 오늘 캔 장작 중에 크고 좋은 통나무를 들고 와서 더미를 쌓은 겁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혹독한 추위로 장작을 캐러 나갈 힘이 없는 가난한 사람이나 병든 가장은 이 더미에서 필요한 만큼의 장작을 가져갔습니다. 이 통나무 더미를 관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통나무를 쌓으라고 명령하는 촌장도, 얼마나 가져갔는지 감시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이 통나무 더미는 한 번도 비는 일이 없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눈이 많이 오는 날이면 통나무는 더욱 풍성하게 쌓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이웃의 어려움이 자신의 어려움으로 알았고 이웃을 섬기는 것을 은혜로 여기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이 인디언 마을의 모습이 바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들려주고 싶었던 마게도냐 교회가 받은 은혜였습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연보했고 약한 예루살렘 교회를 한 지체로 여기며 섬기는 일을 연합과 교제로 여겼습니다. 그들은 명령이나 강요가 아닌 복음으로 맺어진 사랑의 공동체로 여겼습니다. 그들이 받은 은혜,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그들의 삶을 이렇게 변화시켰고 자신의 소유를 아낌없이 나누는 사랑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헌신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을 증명하는 열매이고 우리가 받은 구원의 진실함을 세상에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와 성도들의 삶에도 나눔의 통나무 더미와 같은 자발적이고 은혜로운 교제와 사랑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믿음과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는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실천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모든 섬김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거룩한 헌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생각하고 기도합시다. 마게도냐 교회가 받은 은혜, 그것은 역설의 은혜였습니다. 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세상이 따라올 수 없는 그리스도인의 피가 흐르는 그런 삶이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나에게도 이런 능력이 흐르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합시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집으로 불러주시고 시간과 몸과 물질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 받았음을 증명을 하는 신자가 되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중에 아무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는 이가 없게 하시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헌신과 사랑으로 나타내고 증명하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마음에 받고 새기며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기 위하여 잠시 기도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온전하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